지금으로부터 오십여 년 전 제가 초등학교 시절에 이기붕이라고 하는 사람이 계셨어요. 그 사람 한 분 때문에 나라가 도탄에 빠졌어요. 천구백육십 년에 여러분 잘 아는 사일구라고 하는 데모가 일어나게 되었고, 그래서 그때 수많은 젊은이들이 피를 흘렸고, 끝내는 대통령이었던 이승만 대통령이 그 자리에서 물러나게 되었고, 하와이로 망명을 가고 하와이에서 외롭고 쓸쓸한 삶을 끝마치게 되었고, 가장 큰 문제는 이승만 대통령이 그분에게 비서실장이라고 하는 일을 맡겼고, 끝내는 국회의장이라고 하는 일을 맡겼다는 겁니다. 오늘날의 한국에 최순실이라고 하는 여자가 있어요. 천구백오십육 년생 최태민 목사님의 다섯 번째 딸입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이 이 여인에게 일을 잘못 맡겼어요. 물론 공식적으로 직함을 준 거는 없습니다만은 뒤로 많은 일을 맡겼어요. 그 여자 한 분 때문에 나라가 도탄에 빠지고 진보와 보수로 두 갈래로 그 조그만 남한이 갈려지게 되고요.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감옥에 들어가게 되고, 한 여인 때문에 나라의 운명이 어렵게 되어져 버리고 말았어요. 어떤 사람에게 무슨 일을 맡기느냐, 이것은 대단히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절대로 사람들에게 아무에게나 일을 맡겨보신 적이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 일을 맡길 때는 반드시 그 사람을 보고 그 사람에게 일을 맡기지, 아무에게나 하나님은 일을 맡기지 아니해요. 이런 면으로 볼 때 제가 상당히 염려하는 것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 부모님들이 은혜를 받게 되면 자기 아들이나 딸을 주의 종으로 하나님 앞에 바친다는 거예요. 주의 종으로 부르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에게 달려 있어요. 하나님이 보시고 주의 종이 될 사람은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시고 주의 종으로 부르시는 거지.
부모님이 주의 종으로 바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복음 구 장 말씀 보면 두 젊은이의 얘기가 등장합니다. 한 젊은이가 예수님 앞에 나와 간청을 합니다. 주님, 주님이 어디를 가시든지 간에 나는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때 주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너 나 따라오면 안 된다는 거요. 예? 주님을 끝까지 따라간다는 것은 제자로 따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목사가 되겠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너 나 따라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우도 굴이 있고, 예, 날아다니는 새도 집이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따라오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나 다른 젊은이 하나는 주님 앞에 나와서 아버님이 죽었사오니 집에 가서 장사하고 와서 주님을 따르게 해 주십시오. 그럴 때 뭐라고 그랬어요? 주님이 No, 죽은 자는 죽은 자로 장사케 하고, 음, 너는 나를 따르라고 말씀을 했어요. 주의 종은 하나님이 직접 보시고, 예, 주의 종이 될 만한 뭔가를 있을 때 하나님이 선택하시는 거지 부모님들이 선택하는 것은 좋은 것이 아니에요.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왜 사도 바울을 세계 선교의 일로 부르셨는가가 나와요. 거기에 보면 하나님이 사도 바울에게서 무엇을 보았다고요? 충성됨을 보았다고 그래요. 그 당시도 하나님이 부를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볼 때에 하나님이 가장 충성된 사람이 누구냐? 사도 바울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 년 전에 저와 함께 사도 바울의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그 여행, 선교 여행지를 다녀오신 분들 여기 지금 여러 분 계시는데 가서 보았지요. 다른 사람에게 그 일을 맡겼다면 그건 불가능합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사도 바울이었기 때문에 그 수많은 나라를 넘나들면서 죽음을 무릅쓰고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거지요. 예, 하나님의 생각이 적중했어요. 하나님은 아무나 불러서 일을 맡기지 않아요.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엘리야의 후계자 엘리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하나님이 엘리사에게 일을 맡길 때 그냥 맡기시지 않았어요. 뭔가를 보았어요. 반드시 엘리사에게서 뭔가를 보시고 하나님이 일을 맡기셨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엘리사에게서 보신 것이 도대체 뭐냐?
그것을 생각하는 것은 우리에게 상당한 유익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엘리사에게서 보신 것이 도대체 뭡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바탕으로 해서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상황 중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끈질김, 그것을 하나님이 엘리사에게서 보았어요. 오늘 본문 말씀이 뭡니까? 이제 엘리야가 모든 일을 엘리사에게 인수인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길갈이라고 하는 곳으로 엘리사를 데리고 갑니다. 드디어 길갈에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또 다른 명령이 엘리야에게 떨어집니다. 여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너는 다시 베델로 가라는 겁니다. 힘들어서 힘들어가지고 길갈까지 왔는데, 예. 베델로 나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델로 갔어요. 그랬더니 또 베델에서 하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여리고로 가라는 거예요. 여리고가 어딥니까? 여러분 지도에서 보면 맨 처음에 떠나왔던 길갈의 바로 밑이 여리고요. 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또 여리고로 갔네. 여리고로 갔더니 또 하나님이 명령합니다. 예, 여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디로 가라? 요단으로 가라. 하나님이 왜 이러는 겁니까? 예, 엘리사를 시험하는 거예요. 예, 보통 사람 같으면요 말도 되질 않아요. 애들 장난입니까 여러분? 예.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끝까지 끝까지 분노하지 아니하고 신경질 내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절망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끝까지 엘리야를 따라갑니다. 요단까지 따라갔어요. 하나님의 감동이 왔어요. 감격이 왔어요. 드디어 요단에서 하나님이 엘리사에게 은혜와 축복을 내립니다. 두 가지요. 첫 번째는 엘리야가 불병거 타고 하늘로 올라가는 그 광경을 엘리사에게 부어 보여주었어요. 십일 절이죠. 두 사람이, 여기 두 사람이라는 거는 엘리야와 엘리사를 얘기합니다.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엘리야와 엘리사가 요단의 어떤 길을 걸어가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늘이 열리면서 하늘에서 불말과 불병거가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들이 끄는 수레, 마차가 내려오는 거예요. 그랬는데 왜 불수레고 왜 불말이냐? 황금처럼 빛이 나더라는 거야. 불빛처럼 빛이 나더라는 거예요.
삼십여 년 전에 박영문이라고 하는 그 당시에는 성도님이었죠. 우리 교회 와서 간증을 하신 적이 있어요. 제가 들어본 간증 중에는 예, 성경을 연구하는 목사의 입장으로는 가장 성경에 가까운 간증을 했다. 저는 그렇게 지금까지도 생각을 해요. 예. 물론 성경 말씀은 아니요. 그래서 꼭 믿을 것은 없습니다만 가장 성경에 가까운 간증을 하신 분이다. 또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당시 그분이 뭐 거짓말을 해야 될 이유도 없고요. 거짓말을 할 만한 지식도 없고 주변도 없고. 예, 천구백팔십육 년 사월 삼일이었습니다. 그 박영문 성도가 그때 교도소, 오늘날 말하면 감옥이죠. 감옥에서 막 나왔어요. 나왔더니 서울에 살고 있는 부인이 이혼을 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속으로 예, 부인을 죽여버리고 그 처갓집 여덟 명까지 죽이려고 작심을 하고요. 그리고 자기도 자살해 죽으려고 결심을 하고 마지막으로 광주에 살고 있는 어머님을 만나러 갔어요. 예. 이제 여덟 시 사십 분 차를 타고 서울로 올라가면 부인과 처갓집 여덟 명 다 죽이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도 죽고. 바로 그 어머님 집에서 하나님이 천국과 지옥을 보여주었어요. 근데 그분의 간증도 간증집을 보게 되면은 이제 어머님 집에서 열차를 타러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성냥불을 켜고 담배를 피려고 그러는데 성냥불을 피려고 하는 그 순간에 환한 빛이 비치면서 천사가 내려왔는데, 예. 그때 간증 들으신 분 기억나지? 뭘 타고 내려왔더라? 예, 황금마차를 타고 내려왔더라. 그때 그렇게 간증을 했다니까요. 성경에 있는 내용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엘리야를 태우기 위해서 하늘로부터 내려왔던 불말과 불수레와 똑같은 내용입니다. 예. 엘리사가 하나님의 종 엘리야가 그 불병거를 타고 하늘로 올라가는 모습을 봤다니까. 그래서 오늘날에 나온 찬송가를 보면 다르게 되어 있는데 옛날 찬송가를 보면 예, 옛날 선지자 못하고 병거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그 요새는 그 찬송가를 또 왜 바꿨는지 모르겠어요. 예. 옛날 찬송가에는 병거로 나왔다니까요. 예. 하나님께서 요단에서 엘리사에게 하나님의 종 엘리야가 불병거 타고 하늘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그것으로 끝나는 거 아니요. 그때 하늘로 올라가던 엘리야가 자기가 입던 겉옷을 땅 밑으로 떨어져서 그거를 누가 주웠다? 엘리야가 주웠어.
그때서부터 오늘 본문에도 나옵니다마는 엘리야에게 임했던 갑절의 영역이 성령의 능력이 엘리사에게 임하여서요. 길갈에서 포기했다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베델에서 포기했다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아니한다니까. 여리고에서 포기했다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엘리사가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고 요단까지 따라갈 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입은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무슨 일이든지 간에 조금 어렵다고 중간에 포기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의 참다운 인생을 사는 것을 여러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저는 여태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이 세상에 살다가 보면 수많은 어려움들이 다가와요. 인간관계, 사업체의 문제, 법적인 문제, 건강의 문제. 그러나 그것이 어렵다고 중도에 포기한 사람들은 뭐를 이루지 못하고 인생을 끝마쳐요. 예. 여러분, 이 뉴욕 교회협의회 가장 중요한 행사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듯이 할렐루야 전도대회라고 하는 행사예요. 제가 교협회장을 할 때에 여러 임원들과 또 여러 선배 목사님들이 그 할렐루야 전도대회 강사로 여러 사람들을 추천을 했어요. 이분이 좋다, 저분이 좋다, 이분을 모셔라. 그러나 제가 회장 되기 전서부터 제가 회장이 되면 그 할렐루야 전도대회 때에 강사로 모시려고 결정했던 한 분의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분이 누구냐? 안산제일교회 고훈이라고 하는 목사님이었어요. 그러면 그분이 한국에서 가장 큰 대형교회를 심우하고 계시는 목사님이냐? 그런 분도 아니잖아요. 그분을 강사로 모셨을 때 뉴욕 교회의, 교회협에 가장 큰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이냐? 그런 분도 아니요. 그러면 수많은 세계적인 훌륭한 목사님들이 계시는데 내가 왜 고훈 목사님을 강사로 마음속으로 결정을 했을까? 예, 이유가 있을 거 아니요. 한 가지 이유. 그 이유는 제가 만나봤던 목사님들 가운데 가장 육체적으로 심적으로 고통을 많이 겪었던 목사님이 고훈 목사님. 그러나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육체적 고통, 그 심적 고통과 싸워 이기신 분. 이기는 것이 중요한 거요. 이기신 분이 고훈 목사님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듯이, 예, 첫 번째로 고훈 목사님이 위암에 걸리셨어요. 그러나 싸워 이겼어요.
췌장암이 다가와서, 여러분 췌장암은 참 이건 고치기 힘든 겁니다. 싸워 이기셨어요. 십이지장암이 다가와서 싸워 이기셨다니까. 임파선암이 다가와 싸워 이겼다니까. 그 여파로 여러분 패혈증이 다가왔습니다. 싸워 이겼어요. 의사들도 선고했습니다마는, 예, 죽는다고 의사들이, 모든 의사들이 동일하게 얘기를 했고, 저도 두 번 병문안을 가봤습니다만 가보니까 가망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순간에는 마음을 놓으면 죽는 거예요. 절망하면 죽는 거예요. 포기하면 죽는 거예요. 그런데도 포기하지 않아요. 절망하지 않냐고. 몇 년을 싸웠느냐? 육 년을 싸웠어요. 그래가지고요, 목회를 잘 하다가 작년에 명예스럽게 칠십 세 은퇴하셨다니까. 이런 목사님이 드뭅니다. 여러분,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당뇨병 하나 걸려도요 쩔쩔매고요, 절망하고요, 고혈압 하나가 다가와도요 어쩔 줄을 몰라하고, 그래갖고 인생의 삶에서 뭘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예. 사업체를 하다가도 조그만 일이 다가오면 절망하고요, 포기하고요, 두려워하고요. 그래가지고 뭘 하겠냐고요. 예. 뉴욕에 여러분이 잘 알고 있듯이 박희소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세요. 그 박희소 목사님의 동생 가운데 박희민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한때 엘에이 영락교회를 시무하면서 그 영락교회를 미국 전역에 가장 크고 가장 모범적인 교회로 성장시켰던 목사님이세요. 아주 훌륭한 목사님이시죠. 그 목사님이 이십여 년 전에 책을 썼는데 그 책의 제목이 뭐냐? 월요일 아침에. 월요일 아침에. 이상하잖아, 제목이. 월요일 아침에. 그래서 제가 이십여 년 전에 그 책을 사서 읽어보았어요. 내용이 뭐냐? 엘에이 영락교회를 시무하면서 수많은 순간 주일날 저녁에 집에 돌아와서, 아, 이제는 교회를 그만둬야 되겠구나. 아, 그래, 내일 월요일 아침에 사표를 쓰자. 음. 그러나 월요일 아침에 또 일어나서 마음을 고쳐먹고 또 마음을 고쳐먹고 그래서 오늘날에 이루게 되었다는 거예요. 예. 말씀을 증거하는 저도 삼십육 년 초대교회를 시무하면서 이런 많은 순간이 있어요. 아, 이제 그만두자. 이제 쉬어야 되겠구나. 아, 그런 순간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또 마음을 고쳐먹고 또 마음을 고쳐먹고 그런 가운데 오늘날에 이르게 된 거예요. 예.
여러분, 이 세상에 쉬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쉬운 일은 단 한 가지도 없어요. 사업, 특히 이 뉴욕에서 사업하는 거 쉽습니까? 말도 되지 않은 소리요. 예. 사업 쉽지 않아요. 예. 법적인 문제 쉽지 않습니다. 인간관계 쉽지 않습니다. 육체의 문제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문제가 어떤 문제이든지 간에 중요한 것은 끝까지 포기하지 말아야 돼요. 마음을 놓으면 안 돼요. 절망하면 안 돼요. 말씀을 듣는 여러분, 어려움이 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엘리사처럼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인정함을 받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